보이는 라디오 별이 빛나는 제주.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별이 빛나는 제주 DJ 별입니다. 최근 AI 인공지능 또 현금 없는 간편 결제 등 불과 몇 년 사이에 디지털 기술이 정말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디지털 세상으로 변화하는 제주에 관련해서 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청취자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4692번님, 50대 농업에 종사하고 계세요. 저희 부부는 3년 전 귀농을 해서 귤농사를 짓고 있어요. 처음 해보는 일이라 첫 해엔 산전수전 겪으며 고생했던 기억이 나네요. 서귀포 농업기술센터 프로그램 중에 눈에 띄는 게 스마트팜 활용 교육, 챗GPT 활용 교육이더라고요. 처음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배운 것을 토대로 기상대 온도계를 설치해서 스마트폰으로 확인해 가면서 농사를 짓고 있죠. 기후변화로 예측하기 어려운 데이터를 보다 정확하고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올해 농사는 풍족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어요. 그렇죠. 이제는 농사도 정말 디지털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저희 외삼촌께서도 제주로 지금 귀농하셔가지고 귤농사 짓고 계세요. 서귀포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도 받으시고 또 실질적으로 도움도 많이 됐다고 저도 전해 들었습니다. 4692번님, 올해 귤농사 왠지 풍작일 것 같은데요. 꼭이요. 네, 다음 사연은 70대 어르신 사연 만나볼게요. 자, 5584번님이세요. 요번에 아들내미가 그 스마트폰 사줬신디 뭐 누르젠 하면 켜지고 뭐 누르젠 하면 꺼지고 도저히 못 스캔 거라신디 갠디 아들이 매일 옆에서 가르쳐줄 수 없이는 교육을 들어보랜 하더라고. 교육 받으러 가신디 또래 사람들도 많고 하나씩 배워가는 재미도 있고게. 같이 커피숍 가그냉 그 키오스크인가 뭔가 그걸로 주문도 해보고 요즘은 친구들한테 이건 영 하는 거라 한번 가르쳐 좀 쓰다. 와, 5584번님 정말 와 대단하신데요. 기분이 아주 잘도 짓궈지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키오스크 처음 이용해 봤을 때 어색하고 좀 어렵고 불편했던 기억이 있는데 와, 5584번님 이제는 친구분들께 또 알려주시고 정말 너무 멋지십니다. 이제는 디지털 전도사이세요. 자, 계속해서 사연 만나볼게요. 다음은 2163번님, 지금 30대이시고 아이를 키우고 계세요.
요즘 보면 AI 시대라고 하는데 저도 궁금해서 프로그램을 사용해 봤거든요. 궁금한 것을 물어보면 알아서 척척 대답해줘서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영화에 보면 그 감정 있는 로봇들이 나오곤 하잖아요. 그걸 보면서 조금 무섭기도 했고 대화가 된다는 게 편할 것 같기도 하고요. 아이 키우는 엄마로서 요즘 드는 생각은요. 아이가 새벽에 갑자기 아팠을 때 병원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는 없잖아요. 빠른 시간 내에 해결 방안을 들을 수 있는 AI 척척 박사 기능이 있으면 편할 것 같다는 상상을 종종 해요. 또 아버지가 당뇨가 있으신데 건강 체크해주는 인공지능도 있다면 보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요. 또 몸의 건강 못지않게 이 마음의 건강도 중요한데요. 어르신들의 건강도 체크해주고 또 말동무도 되어줄 수 있고요. 정말 인공지능의 발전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다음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0129번님. 네, 지금 대학생이세요. 코로나19 시대에 온라인 교육을 많이 듣게 됐고요. 대학교 입학식도 직접 참석이 불가하니까 메타버스 교육 플랫폼에서 진행을 하더라고요. 참 신기했습니다. 그때부터 관심이 생겨서 찾아보다가 제주 관광지를 메타버스를 통해서 체험한 적이 있었는데요. 가상 공간이긴 하지만 직접 경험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열심히 알바해서 돈 모아서 꼭 실제 제주의 모습을 보러 가고 싶어요. 와, 저도 이거 살짝 보기만 했었는데 메타버스로 관광을 하셨네요. 저는 제주도에 살고 있어서 쉬는 날에는 종종 이제 드라이브도 하고 눈으로 느끼고 피부로도 또 느끼거든요. 국외 또 해외 관광객 분들께서는 메타버스로 또 미리 또 체험도 하시고 이후에 또 직접 관광 오셔서 제주를 만끽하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제주 관광 산업이 새롭게 발전되겠네요. 자, 이렇게 청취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니까요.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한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네요. 그러고 보니까요. 옛날에는 라디오 방송만 듣다가 이제 TV가 생겨난 거고요. 요즘은 또 보이는 라디오라고 해서 지금처럼 화면도 같이 나오는 라디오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이렇게 손도 흔들고 하트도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자, 오늘은 디지털 사회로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익숙한 삶에서 변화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그만큼 배움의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 또한 익숙해지지 않을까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별이 빛나는 제주의 별이었습니다. 끝곡은 구본웅의 세상의 모든 변화가 전해드릴게요.